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험을 고발한다 보보 채널의 찬입니다. 네, 우리 친절하신 박 실장님 덕분에 제 보험에 대한 지식도 쑥쑥 늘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보험에 대한 지식이 조금씩은 늘어가고 계신가요? 그리고 오늘도 저번에 이어서 특별한 분이 또 한 분 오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박수부터 하고 시작합시다.
네. 네, 진행은 제가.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아, 오늘 갑자기 박 실장님이 이렇게 나와달라고 해서 나오게 했는데 사실 와서 좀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쨌든 방송의 품격을 높여달라고 해서 제가 이 자리에 한 것 같습니다.
박수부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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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간이 없는 관계로 좀 짧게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우리 실장님을 모시고 오늘의 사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장님, 그러면은 오늘은 어떤 분의 사연을 소개해 주실 건가요?
오늘은 좀 더 강한 사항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오늘은 강한 사연인가요?
예.
그러면은 어, 좀 긴장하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이분이 역대급으로 손해를 많이 보셨을 법한 케이스였고요.
역대급.
예, 예.
네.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소개를 드리자면은 전 땡땡 의뢰인이라는 분이시고요. 뭐뭐 생명에 CI 보험을 가입했다가 해지해서 손해를 많이 볼 법한 케이스였습니다. 이분이 총 납입했던 보험료가 이천만 원 정도 되셨고요. 해지해서 나온 게 고작 백팔십만 원.
잠깐만요. 애초에 총 납입 금액이 이천만 원인데 백팔십만 원밖에 환급을 못 받는다고요?
그쵸. 십일 년이나 지났는데도 그렇다는 거예요.
저기 근데 그 멘트는 제가 네, 제가 하는 담당이어서 네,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음. <laughs> 자, 그러면 다시 하나, 둘, 셋 하세요.
하시려면 확실하게, 네, 네, 확실하게. 네.
이천만 원 중에.
백팔십만 원만 환급을 받으셨다고요? 그러면은 납입했던 보험료 중에 예상 손해 금액이 너무 컸네요.
엄청 컸었죠.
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손해가 발생하는 것들이 매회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 결국은 사업비와 위험보험료거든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CI 보험에 특약들도 넣어가지고 가입을 하셨었는데요. 월납보험료는 한 이십오만 원 정도 되셨었고, 그래서 이십오만 원이 이분 같은 경우는 그대로 다 불이 된다.
네,
많은 이자가 붙는다고 알고 가입을 하셨는데 이십오만 원 중에 일부분은 위험보험료.
네,
위험보험료라는 거는 이분이 뭐 씨아이에 진단이 된다거나 사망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 외 특약들에 대해서 해당이 되면 보험금을 받게 돼 있는데요. 그럴 때 보험사는 고객한테 돈을 줘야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재원을 일부분 차감하는 부분이 있고요.
네,
또 하나는 제가 계속해서 얘기하는 사업비. 보험회사들마다 그 정직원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분들에 대한 인건비라든지, 그리고 보험설계사에 대한 모집 수수료라든지, 그리고 그들이 기타 운영에 들어가는 비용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게 매달 월 납입하는 보험료에서 차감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그 해지환급금 예시표라고 그게 처음에 가입 당시에 받는 그 서류 중에 하나가 하나인데 그것도 제가 여, 여러 번 봤거든요. 거기 봤을 때 십일 년이 된 시점에서 꽤 해지환급률이 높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십 퍼센트도 안 되는 이런 일이 생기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분이 지금 생각보다 적은 환급금을 받았던 이유가 아마 공시율의 하락도 큰 영향을 받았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천팔 년도에 가입을 하셨었습니다. 보험 가입을. 이때 당시 그 가입 설계서 보니까 공시율이 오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 현재 공시율은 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럼 거기서 벌써 삼 퍼센트의 갭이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가입 당시에 예상했던 환급금의 규모는 턱없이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다른 사람들한테 그 사업비와 위험보험료에 대해 설명을 듣긴 했었는데 이렇게까지 많이 차이가 나는 줄은 전혀 몰랐어요.
어, 그러셨구나.
그래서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진짜 말 그대로 천팔백만 원이라는 돈은 말 그대로 생돈을 날린 셈이 되는 거네요?
그럴 뻔했었죠. 저희를 만나지 않았다면. 예, 예.
혹시 이호님, 어, 제자리 노리시는 건가요? 말씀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 전혀 아닙니다.
아, 아, 아,
아, 전혀, 네, 전혀 아니니까.
묻고 더블로 가.
저랑 이제까지 네 편이나 같이 찍은 실장님.
<laughs> 예, 네 편 같이 찍었죠.
네.
예.
네.
예.
그러면 소비자들이 이런 보험을 가입할 때 유의해야 되는 사항들이 있을까요?
어, 있죠.
네.
어쨌거나 제가 오늘 말하는 보험이 CI 보험이니까 CI 보험에 대해서 좀 개략적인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CI 보험이 좋은 보험인 줄 알고 유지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CI 보험에 대해서 좀 어떻게 구분을 하시면 되냐면 그 증권 내에 중대한이라는 용어가 들어가 있다. 그럼 이거는 CI 보험일 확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CI 보험은 중대한 질병에 걸리거나 중대한 수술을 하게 되면은 사망보험금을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망하기 전에 미리 선지급해준다는 이, 이 기능이 있어가지고 일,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종신보험의 파생상품인데도 불구하고 종신보험에 비해서 보험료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더 비싸요.
네.
제가 생명보험사에 남은 유가족들을 위해서 종신보험을 가입을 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 사망보장 금액을 일억으로 세팅을 했을 때 모르긴 몰라도 한 삼십만 원 정도로 세팅되는 걸로 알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CI 보험은 동일하게 주계약 일억을 가져갔을 때 삼, 사십 퍼센트가 더 비싼 거니까 한 삼십구만 원에서 사십이만 원까지 비싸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자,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타, 그러니까 종신보험에 비해서 비싸다는 이유는 그만큼 장점이 많아서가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 과연 얘네들이 말하는 장점이라는 게 실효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짚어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씨아이라는 게 제가 영어는 잘 못하기 때문에 좀 알아서 들어주세요. 그러니까 씨아이라는 게 Critical Illness, 그러니까 중대한 질병이라는 뜻인데 웃어?
아, 하지 말겠다 이거는. 그러니까 CI 보험이라는 게 중대한이라는 그 용어 자체가 이제 문제가 많이 되는데요. 보통 이제 그 보험사의 건강보험 이러면 암보험 같은 거 많이 들어보셨죠?
네.
뭐 뇌졸중 관련돼서 보-, 보-, 보험은 들어보셨죠? 근데 CI 보험 같은 경우는 암이 진단돼도 뇌졸중이 진단돼도 뭐 급성심근경색이 진단이 되더라도 보험금이 나가는 게 아닙니다. 얘네들이 정한 중대한이라는 조건에 맞지 않으면 지급을 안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럼 중대한이라는 단어가 되게 애매하게 쓰이는 경우가 될 수가 있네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지금 말이 억양에서도 느껴지듯이 중대한, 뭔가 노멀하지 않지 않습니까?
네. 네, 뭐,
흔하게 뭐 발생할 것 같지 않지 않습니까? 예.
네, 그게 뭐 기준점도 없고, 중대한은,
아니요, 기준점은 해당 보험, 그러니까 약관을 보면 정확히 나와 있어요.
어,
암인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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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들은 안 주겠다.
음,
뇌졸중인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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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우가 아니면 안 주겠다. 이런 식이거든요.
음,
제가 좀 그 약관을 하나 발췌해 왔거든요. 여기 좀 적혀 있는 걸 좀 읽어봐 드릴게요. 그러니까 중대한 질병이라고 해가지고 얘네들이 보상해주는 질병을 친절하게 적어놨는데 중대한이라는 용어에다가 굵은 글씨 써놨더라고요. 그만큼 뭔가 자기네들도 인지하고 있어 보여요.
음,
제가 이걸 봤을 때. 그래서 보면 중대한 암, 중대한 뇌졸중, 중대한 급성 심근경색, 여기다가 말기 심부전증, 말기 간질환, 말기 폐질환, 중대한 말기, 뭔가
음, 음.
음.
어렵다고 느껴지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혹시 CI 보험에 대해서, 그러니까 CI 보험을 많이 가입하셨기 때문에 아마 궁금한 분들이 많을 건데요.
네.
CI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다는 댓글이 많이 달리면 제가 별도로 CI 보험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치는 그런 자리를 한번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메인이 이제 그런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오늘은 여기서 좀 그러니까 설명을 여기까지만 드리고, 혹시라도 댓글로 궁금한 것들 문의해 주시면은 이제 그런 분들이 많아지시면 별도로 CI 보험에 대해서 제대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튜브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댓글 다는 창이 나오거든요. 그쪽에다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린다고 우리 실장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꼭 많이 달아주세요, 밑에.
결론! CI 보험은 보장받기에도 적합하지 않고 연금, 적금으로 절대 활용가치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CI 보험에서 가장 중요했던 것이 중대한이라는 어떤 애매모호한 그리고 추상적인 표현을 썼다는.
그쵸. 그쵸.
네.
아, 네, 어, 이 자리 노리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 계속, 아, 예, 자리에 유혹을 받고 있어가지고,
음. 아닙니다. 음.
<laughs>
아, 네. 실장님 그러면은 사연, 어, 사연자분 어떻게 추가 환급을 받았는지 더 궁금하거든요. 추가 환급을 받았, 어떻게 받았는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의뢰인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내가 계약 당시에 자필 설명을 했으면 추가적으로 환급받는 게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이분 같은 경우도 이천팔 년도니까 벌써 십일 년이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분은 자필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진행이 됐었냐면, 아까 제가 서두에 간략하게 언급은 드렸었는데, 이분은 CI 보험을 돈을 모을 수 있는 상품인 줄 알고 올인해서 가입했던 게 제일 컸고요.
그, 그때 그 의뢰 당시에 제가 그 가입 설계서라고 그 해지환급 예시표를 받아봤는데요. 거기에는 분명하고 명확하게 진한 글씨로 십일 년이 경과했을 때 해지 환급률이 팔십이 퍼센트였거든요.
네.
근데 아까 이천만 원 내고 이백만 원도 환급을 못 받았으니까 환급률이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럼 제가 사업비 얘기를 여러 번 드렸었는데 제가 이렇게 계산하는 게 아마 틀린 계산 방식일 겁니다.
음.
근데 계산하기 편하게 한번 우리 생각을 해볼까요? 이천만 원을 냈어요. 이백만 원을 환급 받았어요. 그럼 사업비하고 위험보험료 얼마, 얼마가 빠진 건가요?
천팔백만 원.
율로 따지면. 그러니까 몇 퍼센트가 빠진 거죠? 아니, 구십, 구십 퍼센트잖아. 구십 퍼센트잖아. 아, 이천에 이백이 십 퍼센트니까.
다시 하자.
아, 이 정도, 아, 이 정도 얘도 될 줄 알았지.
놀래, 놀랐잖아.
총 납입했던 보험료가 이천만 원인데 이백만 원도 환급을 못 받, 못 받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십 퍼센트만큼도 환급이 안 됐다는 얘기예요. 그럼 거꾸로 여기서 계산이 가능하지 않을까요? 사업비와 위험보험료 합이 얼마 정도 됐을까요?
구십 퍼센트.
어, 똑똑하시네, 생각보다.
어, 근데 저기 저한테도 좀 질문 좀, 예, 예, 아, 너무 소외되는 것 같아가지고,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제가 일전에 그, 예, 제가 일전에 그 종신보험을 설명을 드렸을 때 위험보험료와 사업비를 합치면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제가 생각을 잘못했습니다.
네, 네,
위험보험료 사업비가 어떤, 그러니까 언제 어느 회사 어떤 상품을 가입했냐에 따라서 다르고요. 그리고 위험보험료 같은 경우는 이를테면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젊은 사람에 비해서 사망할 확률이 높거든요. 그러면 얘네들은 좀 더 많은 위험보험료를 차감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구십 퍼센트가 넘게 사업비와 위험보험료로 빠졌다고밖에 생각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이분은 CI보험 뭐 그런 기능이 좋아서 가입한 게 아니거든요.
네. 음.
돈을 모으는 게 목적이었다면 돈을 모으기 위해서 부리는 금액은 십 퍼센트도 안 된다는 얘기죠. 음.
그러면 장점이 아무것도 없네요.
아까도 말했듯이 CI보험이 좋다고 말하는 설계사하고는 친하게 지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패치는 끊어야지 그럼.
<laughs>
애드립 하지 말까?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계약 당시에는 계약자, 계약자가 배우자였고 피보험자가 본인이었는데 중간에 계약자를 본인으로 변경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계약자가 변경되게 되면은 이 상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게 돼 있습니다. 설계사가.
네,
근데 그런 부분도 없었고요. 그리고 되게 쇼킹했던 거는 가입 당시에 이제 약관을 받게 돼 있습니다. 보험회사로부터, 설계사로부터 받게 돼 있는데 이분은 A 상품을 가입했는데 B 상품에 대한 약관을 받은 겁니다.
네.
그래서 십일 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제대로 된 약관을 재요청해서 이제서야 받아본 겁니다.
아, 그러면은 이거는 완전 불안, 불안정 판매 요인이 해당이 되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네, 이거 십일 년이 지나서 제대로 된 약관 받고, 어? 그 중간에는 아무 얘기도 없다가 하면은 이거 너무 무책임한, 진짜 너무 무책임한 보험 설계사 아닌가요, 이건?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 사연을 들으면서 황당함을 금하지 못했었는데요.
네.
진짜 사례들을 들어보면 이건 정말 아니잖아, 진짜 아니잖아, 이렇게 진짜 욕 나오는 건들이 너무 많습니다. 저희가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요청 드리는 게 저희가 뭐 대단한 걸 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눌러주셔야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될 거고 선의 피해자가 더 이상 발생이 안 할 거라는 확신하에 요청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본인들이 이런 피해 사례들이 있다면 언제나 저희 법무법인 진성은 열려 있습니다. 예, 편하게 상담 요청하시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런 사례, 이런 컨설팅을 알 수 있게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런 의미로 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네, 오늘 사연도 여기까지 많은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씨아이 보험에 대해서도 네, 들어봤고, 네, 오늘 팬 이호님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네, 어떠셨나요?
진짜로 아직도 제가 왜 나왔는지 모르겠고 민망하고 어색하고
네. 네. 네.
아니, 사랑입니다 안 해줘서 삐졌다.
참 그렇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이제 다시는 여기 안 나오는 걸로 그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박수.
아, 네.
저도 더 이상 안 볼 것 같습니다. 오늘 굉장히 실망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법무법인 진성에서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가 있거든요.
네.
영상 제일 마지막에 관련 카페 주소도 나가고, 그리고 영상 관련돼서 이제 위에 그 텍스트 글 보시면은 저희 카페 주소 링크 걸려 있거든요. 들어와 보시면은 이제 저희 진성에서 의뢰인들하고 어떻게 소통하는지도 볼 수 있으시고요. 기존에 법무법인 진성을 통해서 그 컨설팅 성공해가지고 환급받은 사례들도 많이 볼 수 있으실 겁니다. 네이버 카페에 많이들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